솔개의 선택. 솔개의 평균 수명은 칠십 년이지만 사십 년 정도가 지나면 자신의 인생을 선택하게 된답니다. 이유는 부리가 계속 자라 자기 심장을 찌르게 되며 발톱이 두꺼워져 집을 수가 없어지고 깃털 또한 계속 자라나 날개가 무거워져 날 수가 없어져 사냥을 못하게 되고 결국은 심한 고통 속에 죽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솔개가 선택하는 방법은 두 가지. 하나는 운명에 순응하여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며 다른 하나는 새롭게 태어나는 것입니다. 새로 태어나려는 솔개는 높은 절벽 산으로 올라가 바위에 자신의 부리를 찢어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결국 엄청난 고통 속에 부리가 빠지게 되면 이후에 새 부리가 나게 되고 새 부리로 두꺼워진 발톱을 모두 뽑아내고 자신의 깃털을 고통 속에 모두 뽑아냅니다. 그렇게 하면 새 발톱과 새 깃털이 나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을 마치는 기간은 육 개월 정도 걸리게 되고 그 후에는 남은 삼십 년을 새로 태어난 것처럼 마지막 수명을 누리게 된다고 합니다. 잘 아는 얘기를 올리지만 다시 한번 나 자신을 돌아봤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우리의 인생, 솔개와 다를 바가 없는 것 같습니다. 변화가 없는 삶을 추구하는 것, 고통이 없는 삶을 추구하는 것. 어쩌면 그 인생은 고인 물덩이, 물웅덩이와 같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날마다의 삶에 어떤 굴곡이 없이 같은 생각, 같은 일상이 반복되기를 바란다면 삶을 선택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선택된 삶을 쫓아가게 되는 거겠지요.
변화도 고통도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생에 위기가 찾아온다면 그것을 기회로 여기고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위기는 단지 내 안에 또 다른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이고, 고통은 단지 그것을 이겨낼 내 안에 또 다른 힘을 꺼낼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이니 솔개처럼 용기 있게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당신은 정말 최고로 멋진 사람입니다. 오늘도 솔개처럼 변화와 혁신을 갈구하시길 바랍니다.